슬링의 불편한 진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슬링은 수평 운동만 가능하기 때문에 운동에 큰 효과가 없습니다. 로프를 끼우고 빼는 고정 방식은 제품 사용을 위한 길이 조절에도 불편합니다. 제품 중앙의 로프는 걸리적거리기 때문에 항상 제품 끝에 묶어둬야 합니다. 그렇다면 풀링은 어떨까요? 풀링은 수평, 수직, 원 운동이 모두 가능한 위니즈에서만 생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로프는 cord lock을 이용해 쉬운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풀링은 제품 중앙에 로프가 없어 쾌적하게 운동할 수 있고 중앙의 레버를 움직여 간편하게 슬링과 풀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어르신의 운동이 필요한 기관에는 풀링이 필수입니다.